네, 제가 오늘 아침 10시에 출발해가지고 7시간 걸렸습니다. 5시 한 10분쯤 도착한 것 같아요. 이제 그 서울에서 이제 경남 밀양 엄마 집까지. 여기는 경남 밀양 산내면 추곡입니다. 그렇게 여기서 한 10분 정도 가면 얼음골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 그 차 안에서 부흥회 한 거 <laughs> 좀 말씀을 나눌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그 한 이틀 전부터 많이 이제 좀 마음이 심란하기도 하고 내가 집중해서 주님과 독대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깊이 가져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생겨서 이틀 전부터 이제 그렇게 오늘 그러니까 어제 아래부터 이제 계속 오전에는 계속 기도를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주님이 이제 주님께 기도하면서 내가 정말 그동안에 깊이 회개하지 못한 것도 있으면 돌아보고 주님의 음성을 더 깊이 세미하게 들으면서 한 발짝 한 발짝 하루하루 보내야 될 아주 시급한 그런 위기의 상태가 왔구나. 지금은 계시록에 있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이 굉장히 제가 급하기도 하고 그동안 나는 뭐 한 것도 없는데 벌써 이런 말세의 때가 왔나 이런 심각한 것과 정말 그 현실이 되어지는 것들이 그 강제 접종 관계로 정말 이거는 뭐 거의 다 맞는 걸 보고 또 맞으면 안 되는 것을 사람들이 스스럼 없이 겁 없이 그냥 쑥쑥 맞는 걸 보니까 우리 지금 엄마도 맞았고 또 이제 우리 또 딸들도 둘이 미국에 있는 딸, 우리 큰 딸도 맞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 이제 정체를 그 동영상을 막 여기저기 주시는 분들이 있어 보니까 야, 이런 걸 갖다 모르고 그냥 막 맞았네 하는 생각을 하니까 제가 막 탄식하고 싶은 거예요. 탄식하고 막 부르짖고 기도하고 막 이미 맞은 자녀들과 엄마 그리고 또 형제들 그리고 또 다른 기독교인들 또 우리 국민들 가슴이 너무너무 미어지고 아프고 또 이제 그 내가 또 이제 이런 상황에서 버티고 견뎌야 될 것, 믿음으로 버티고 견뎌야 된다는 그 생각하니까 정말 완전히 낭떠러지에 서서 딱 내려다 보면은 바로 떨어지는 그런 절벽에 서 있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이제 어제 아래는 이제 방언하면서 계속 집중적으로 오후 3시까지 이제 물론 점심 잠깐 먹고 이제 물어봤거든요. 그런데 공책에 이제 그 말씀하시는 걸 적었는데 그 중에 이제 중요한 거는 심각하지 않는 것을 심각하다 생각하는 것은 내 믿음이 문제라는 거예요. 제가 믿음이 없어서 그걸 심각하게 <laughs> 생각하는 거예요. 이미 성경에는 다 일어나는 일을, 되어지는 일을 다 적어놨는데 그걸 이제 심각하다 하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미리 성경에 다 미리 되어질 일들을 적어놨는데 그것이 뭐 내가 이 땅에 살 동안에 이루어질 줄 생각을 못했고 그것이 진짜 눈앞에 코앞에 지금 일어난다 생각을 나는 못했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뭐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 모르는 자들도 너무 불쌍하지만 야 이거 이제 이런 강제로 접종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알려주면서 전도를 해야 되겠다. 이제 일단은 하나님께 하나님의 자녀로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어서 주님의 자녀가 되는 것도 주님의 자녀가 되어서 직분까지 받고 오랫동안 신앙생활 한 사람도 이걸 분별하지 못하고 그냥 맞았잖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안타깝고 정말 주님 지금 제가 지금 해야 될 일이 뭡니까? 계속 계속 기도만 하고 있어야 됩니까? 그러면 제가 늘 다니던 전도는 하지 말아야 됩니까? 그럼 기도하면서 전도해야 됩니까? 이런 심각한 문제가 저를 많이 이제 그렇게 눌리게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오면서 또 이제 엄마 집에 오는 즐거운 마음이 좀 밑바닥에 있었지만 그래도 어디 가나 내가 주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 중요하니까 헛되게 보내지 말아야 되겠다 하고 이제 막 오면서 계속 한 거의 7시간 운전하면서 차에서 계속 저는 화장실 잠깐 갈 때만 휴게소에 대해서 잠깐 차 대고 갔다 왔지 거기서 뭘 사 먹는 거는 잠깐 이제 그 뭐 하나 잠깐 사 먹었지 뭐 가서 그냥 잠깐 조금 허리 좀 펴고 또 그 주차장 됐다 바로 출발했거든요. 차에서 계속 방언 기도를 했습니다. 방언을 막 계속 그냥 예수 보혈의 피로 피로 대한민국과 예수 보혈의 피로 우리 가정에 우리 자녀들의 우리 형제 자매들의 예수 보혈의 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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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계속 예수 보혈의 피로 대한민국 전체를 예수 보혈의 피로 피로 예수 이름으로 막 뿌리고 바르고 막 이런 기도를 계속했어요. 이제 북한과 파키스탄 뭐 전 세계도 그렇게 했는데 이제 제가 대구 오기 전에 거기가 한 상주쯤 왔을 때 제가 원래 이제 중부 내륙 고속도로를 타는데 오늘은 이제 목동에서 이제 그 언양 쪽으로 인도를 해가지고 이제 내비가 이제 조금 안 밀리는 데를 인도할 때도 있거든요. 근데 무조건 제가 길을 모르니까 내가 안다고 아는 길로 갔다 헤매니까 이제 그 내비를 이끄는 대로 왔더만 하여튼 좀 시간이 걸렸어요. 그런데 밀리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상주쯤 와가지고 막 또 인도하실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저는 어디를 가든지 전국을 다니면서 성령의 불 전도를 막 방방 붙이는 그런 사역을, 그런 여종이 되게 해주려고 기도하고, 그리고 제가 가는 곳곳마다 부족하지 않도록, 물질도 부족하지 않고, 제가 지금 교회를 어떻게 교회를 그냥 손을 내리고 그냥 내가 성전이니까, 내가 다니는 곳이 그 자리가 교회니까 나는 복음의 빛 교회 백명옥 목사라고 하고 이제 어디를 가나 예배드리면 된다 이런 마음은 있지만, 그래도 지금 이거 교회가 보이는 그 교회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제가 이렇게 다니면은 교회가 계속 문을 닫고 있어야 되니까, 그런 부분도 주님께 간절히 기도해서 주님 어떻게 할까요? 하고 주님께 기도하면서 하여튼 모든 걸 주님께 맡겼어요. 그랬더만 지금 굉장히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그래서 오면서 충전이, 제가 오면서 또 이제 유튜브 뭐 듣는 게 있어서 제 인터넷 작은 그 컴퓨터로 되는 거 그걸 들고 와서 그걸 계속 들었으면서 왔더만, 그 이제 충전하면서 왔더만 이 내비가 거의 다 됐어요. 휴대폰 충전이 거의 다 돼가지고 저는 막 오자마자 아, 내가 여기 도착해가지고 내리는 모습까지 또 이제 이거를 또 동영상을 찍어 올려야 되겠다 했는데 이게 충전이 다 됐으니까 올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 집사님이 또 엄마한테 간다니까 우리 또 식당 집사님이 또 홍삼 젤리하고 뭐 과자하고 이런 걸 또 줬어요. 너무 감사하죠. 예, 그래서 하여튼 이제 내려온 길에 그 경주에 있는 그 목사님 이제 젓갈을 판다니까 또 다시 작년에 팔았던 걸 다시 더 숙성된 젓갈을 판답니다. 그래서 거기 가서 한번 동영상을 찍어 좀 올려드리고, 예, 또 이제 지난번에 울산에 갔던 그 전도사님은 지금 뭐 애국이 더 열심히 하다 보니까 전도는 조금 이제 내려놓고 안 한다고 이야기하고, 그래서 하여튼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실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여기 온 것도 주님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갑자기 기도 모임, 전도 모임이 스톱이 됐으니까 뭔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주님이 또 나를 지경을 넓혀서 이렇게 또 뭐 귀하게 쓰시려고 하는가 보다 이 생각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말씀이 내 안에 꽂히고 그러면 그 능력이 있으면 이 모든 환경을 이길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과, 내가 성령의 불이 넘치면은 이 불로 인해서 저들 악한 사탄은 절대로 나를 해치지를 못한다는 그런 정답과, 그래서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주신 소명, 전도 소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또 환경을 열어주신다는 것, 그런 막 소망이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제가 여기 우리 엄마 집 여기 들어오는 입구에 요 창문인데 엄마는 혼자 있으면 생긴 이문을 안 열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잠깐 지금 요거 찍고, 여기 지금 보이는 이곳이 지금 우리 엄마 집에서 내다보는 그 바깥 풍경입니다. 예. 오늘도 어쨌든 오늘 하루 공기 좋은데 와서 제가 이제 뭐 자녀들 생각하니까 가슴이 아파서 어떻게 금식을 해야 되나 이런 고민도 하고, 하여튼 하나님 내가 할 수 없으면 주님께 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엄마가 또 이제 내가 온다고 이제 어제는 온다 했는데 귀가 어두워 잘 못 들었는가, 아침에 전화하지 네가 오면은 생선을 좀 구워 놓을 건데 이러는데 엄마 괜찮아 이라고 지금 이제 된장찌개한 거 좀 먹고, 참 이게 공기가 너무 좋아요. 여기서 지금 커피 한 잔, 아까 지금 너무 더워가 오자마자 커피 냉커피 마시고 지금 그 저녁 먹고 지금 앉아서 잠깐 쉬면서 지금 이렇게 지금 요렇게 예 쉬면서 지금 제가 이걸 찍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서 이제 예, 뭐 또 찍을 좋은 경치가 있으면 많이 찍고, 또 저도 힐링하고 또 이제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행하고 복음도 전하고 그렇게 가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여기. 예, 감사합니다. 예, 여기입니다. 감사합니다.